클릭 한 번으로 노후 준비를 마친 한 사람의 세 번째 이야기. 처음엔 반신반의, 지금은 무한 신뢰. 투자자 이천 퍼센트 만족. 질권나라는 이경민님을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현금이 흐르고 있는 이 투자 상품, 담보받고 투자하는 이 시스템, 수십 번의 설명보다 한 번의 사례가 더 강력합니다. 이제는 말이 아니라 사실을 증명합니다. 실제로 투자를 진행한 상품을 지금 공개합니다. 자, 집중하세요. 일. 어디에 있던 투자 상품이었나요? 이곳은 포항시 남구 인덕동 백구십오 세대로 형성된 최고 오 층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입지, 주거 인프라, 도로 접근성 모두 양호한 투자 상품입니다. 이. 이 투자 상품은 시세가 얼마였나요? 케이비 시세 기준은 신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질권나라의 고객사 한국대부금융의 대출 담당자는 현장 공인중개사 다섯 곳을 통한 감정가격을 산출했습니다. 또한 과거 실거래 가격 열 건에 대한 평균가액을 산출했습니다. 최종 감정가의 금액은 기준층 구천만 원부터 일억 일천만 원, 저층 또한 동일하게 평가했습니다. But 그러나 저희 질권나라는 이 가격을 믿지 못합니다. 더 보수적인 감정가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질권나라의 감정팀은 당사에 특화된 시스템으로 향후 십 년의 대한민국 부동산 가치를 시뮬레이션 돌렸어요. 적용 결과 이 상품은 팔천오백만 원으로 최종 감정을 했습니다. 그에 대한 실제 경매 낙찰 예상가는 약 육천오백만 원으로 산출했습니다. 삼. 권리관계는 어떻게 분석했나요? 원 채무자 즉 이 집의 주인은 일 순위로 대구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었고 사천칠백이십만 원으로 근저당권이 설정됐었으며 그 후 이 순위로 질권나라의 우수 고객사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에게 원금 일천만 원을 대출받은 후 고객사는 천오백만 원으로 이 상품의 근저당권을 설정했습니다. 질권나라의 신규 고객 이경민님은 이 근저당권 상품에 원금 일천만 원을 투자했으며 이경민님께 천오백만 원의 안전장치를 제공했습니다. 그리하여 이경민님은 대한민국 민법의 보호를 받고 강력한 담보를 얻은 질권자가 됐습니다. 사. 근데 이 상품은 안전했나요? 이경민님이 투자한 금융사가, 즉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이 이자의 지급을 미루거나 안 줄 경우, 또한 삼 개월 이상 연체를 할 경우 질권나라는 이경민님과 힘을 합쳐 이 부동산에 대한 집주인의 동의 없이, 그리고 대출해준 금융사의 동의 없이 즉각 임의경매를 신청할 거예요. 그럼 최종 낙찰 시 선순위 배당 후 천칠백팔십만 원의 여유분이 확보되며 질권의 채권 최고 설정 금액인 천오백만 원 한도 내에서 이경미님의 원리금 회수가 충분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수익률, 회수 가능성, 투자한 원리금의 회수 구조가 모두 명확하게 설계돼 있었습니다. 오. 근데 어떤 이유로 이 상품이 B 플러스 등급이었나요? 질권나라의 수석 감정팀은 해당 투자 상품의 우수성을 다섯 가지로 분석했습니다. 질권나라의 보수적인 상품 평가에 입지, 그리고 건물의 연식과 주거의 구조, 동일 또는 인근의 경매 낙찰 이력, 시세 대비 담보금액의 평가액, 원활한 배당의 가능성, 이 모든 요소를 종합평가해서 B 플러스 등급을 부여했습니다. 이런 근저당권부 질권 투자 방식은 수익성과 안정성이 동시에 확보된 시스템입니다. 육. 요약 정리. 포항시 남구 인덕동 소재의 아파트 근저당권에 이경미님은 일천만 원을 투자 후 근저당권부 질권 설정으로 천오백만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게 안전마진을 확보 후 등기를 완료했습니다. 이경미님은 투자한 다음 달부터 금융사에게 매달 십만 원의 이자를 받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일에도 어김없이 금융사에게 입금을 받았습니다. 연수익률이 무려 세전 십이 퍼센트로 놀라운 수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담보받고 안전하게 투자하는 이런 시스템은 단언컨대 질권나라가 유일할 것입니다. 금융사는 한 번의 연체 없이 이경미님에게 따박따박 이자를 매월 입금하고 있습니다. 이경미님은 안전한 담보를 받고 투자해서 발 뻗고 매일 잘 주무시고 계십니다. 잠깐 집중하세요. 이제부터 투자의 꽃을 설명해드립니다. 여러 가지 변수가 발생하여 이 상품이 경매가 접수될 수도 있겠죠? 그럼 이경미님은 염가로도 유입이 가능하고 매각 시 자본 차익도 실현 가능합니다. 와우! 놀랍죠? 매달 이자를 받아서 생활하다가 덤으로 시세 차익까지 보너스가 생기겠네요. 이제는 흐름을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경미님의 계좌로 매달 돈이 흐르고 있습니다. 매월 이자를 받다가 덤으로 시세 차익까지 누리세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질권나라. 지금 바로 질권나라에 문의하세요. 이렇게 훌륭한 질권나라의 실전 투자 상품은 백 회차의 시리즈가 종료된 다음 주부터 항상 월수금 오전 여섯 시에 공개됩니다. 많은 기대를 해주세요. 지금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 아래 작은 글씨 더보기를 누르시면 질권나라 홈페이지와 전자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의 노후가 여섯 배 행복해지는 방법을 꼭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올바른 투자 문화를 선도하는 질권나라였습니다.